안녕하세요. 대디의 아이티 공방입니다. 오늘은 한글 문서를 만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용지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글을 실행한 상태에서 상단 메뉴에 파일, 편집 용지를 클릭합니다. 단축키 에프 칠을 눌러도 편집 용지 창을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용지 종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기본은 에이포지만 에이쓰리, 비파이브, 사용자 정의 등 다양한 용지가 있습니다. 실무에서는 에이포 외에도 뭐 견적서, 제안서 같은 문서는 세로 또는 가로 방향으로 쓰기도 합니다. 이제 아래에서 용지 방향을 세로 또는 가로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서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여백도 설정해 주는데요. 저는 지금 예시로 십씩 맞춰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방금 설정한 내용들이 모두 적용됩니다. 문서를 작성할 때마다 매번 이런 식으로 용지를 설정하면 불편한데요. 설정한 용지를 미리 등록해 놓고 사용하면 편합니다. 에프 칠 키를 눌러줍니다. 등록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용지 이름을 입력해 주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용지를 등록시켜 줍니다. 그리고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다음에 문서를 만들 때는 용지 종류에서 지정한 이름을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